문동은이 학폭의 피해자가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문동은이 절규하면서 묻죠. 나한테 왜 이러는데? 박연진이 답을 합니다. 난 이래도 아무 일이 없고 넌 그래도 아무 일이 없으니까라고요. 문동은은 한부모 가정이고 엄마는 문동은을 방치하다시피 하고 집은 가난하여 달방이라는 곳에서 삽니다. 경찰도 학교도 부모도 문동은을 보호해주지 않는 사회적 약자라는 것이죠. 가난한데 제법 똑똑하고 얼굴도 예뻐 보이는 문동은이 박연진의 심기를 건드렸을 수도 있습니다. 문동은이 자퇴를 하면서 자퇴 사유에서 학폭의 피해자임을 밝히죠. 그것을 본 담임이 너는 잘못한 게 없어. 단 하나도 없어. 이 정도면 너도 문제 있는 거야 라고 말합니다. 강현남은 남편으로부터 매맞고 사는 여자입니다. 자신뿐 아니라 딸까지도 매일같이 폭행을 당하고 살지만 강현남과 딸은 남자인 남편의 물리적인 힘에 맞설 수 없습니다. 딸이 촉법소년이라는 점을 이용해 자신이 아빠를 죽여야 엄마가 형벌을 받지 않는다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더 이상 물러날 길이 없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주여정의 아버지는 자신이 목숨을 살린 환자에 의해 살해됩니다. 서울주병원 병원장이었고 인품과 실력도 훌륭한 의사였을 것입니다. 그 환자는 이미 살인자였지만 살인자도 환자라고 최선을 다해 치료하다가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그 살인자는 주여정에게 보낸 편지에서 자신이 살해한 이유에 대해 이렇게 말하죠. 심리적으로 불안했던 제가 사회적 압박을 견디지 못해 실수를 저질렀다고요. 문동은, 강현남, 주여정의 아버지가 피해자가 된 공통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의사이기 때문에가 아닙니다. 그냥 사이코패스적인 가해자들의 주변에 있었고 거기에 방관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피해자가 된 것입니다. 재준이가 자신이 색약이라고 뒷담화를 했다는 이유로 다른 남학생을 기절할 때까지 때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문동은 담임이 교무실에서 시계까지 풀어놓고 문동은을 때리는 장면에서도 그 주위의 사람들은 쳐다만 보고 있고 적극적으로 말리지는 못하는 모습입니다. 거기에 끼어들었다가는 자신도 피해자가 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거나 나와는 무관한 이야기라는 생각을 했겠죠. 문동은도 재준의 폭행을 지켜보고 있었고 손명오가 기절했다고 그만하라고 저지하다가 오히려 자신도 맞습니다. 어쩌면 그들 마음속에서는 맞을 짓을 했다. 왜 뒷담화를 하냐? 왜 선생님한테 대드냐 등 피해자가 피해자인 이유를 찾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피해자가 되는 것은 어느 날 길을 걷다가 마른 하늘에 벼락을 맞는 것처럼 그 어떤 이유도 준비도 없이 그렇게 당하는 것입니다. 누구나 될 수 있고 그래서 우리는 방관자로 남아있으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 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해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복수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